안녕하십니까. 수월연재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송광사 광화문에 들어갔다 왔습니다. 그 사제 스님 중에 저보다 먼저 간 스님이 있어서 제가 가서 제를 좀 지내드리고 오늘하고 들어갔다 왔습니다. 이 사람은 그런 것 같아요. 나이가 뭐 젊다고 해서 요즘 장수시대라 뭐 오래 살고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제 주변에서도 벌써 많은 스님들이 가셨습니다. 산원에서도 그냥 새벽 예불 시간에 안 들어와서 가보니까 벌써 그냥 입적해버리신 분도 있고, 주로 이제 그 심혈관 계통의 질환이죠, 이제. 그래서 제가 언젠가 <clears throat> 암 투병 중인 그 환자분하고 이제 대화를 할 때 제가 그랬어요. 어찌 보면 좀 더 다른 심혈관 질환보다는 좀 더 좋을 수 있다. 왜냐하면 저 심혈관 질환은 그냥 아침에 못 일어나면 그냥 가는 것이다. 그래서 자기가 언제 갈 줄 모르고 뒷정리도 하지 못하고 간다. 그러지만은 지금 우리 보살님 같은 경우는 내가 언제 지금 갈 것이라는 걸 보통 알 수 있지 않느냐. 응? 그러면 지금 주변 정리도 하고 그렇게 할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말을 한 적이 있는데, 우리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불자님들은 어떤 죽음을 원하는지 모르겠어요. 갑작스럽게 그냥 가는 것이 좋겠는가, 아니면 내가 갈 날을 좀 알고 주변 정리도 좀 하고 그렇게 가는 게 좋겠는가. 근데 참 이것은 사람 뜻대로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그런 생각을 해요. 심혈관 계통, 뇌출혈이나 심장마비, 이 계통의 질환이 제일 잔인한 병이다. 남아있는 사람한테도 잔인하고, 뭐 가는 사람은 뭐 고통 없이 갔다고 볼 수가 있죠. 안타까워서 그렇지. 근데 남아있는 사람한테 너무 잔인하다, 이것은. 남아있는 유족이나 친지, 지인들한테 너무 그냥 받아들이기 힘들거든요. 하루아침에 가버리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거 저런 거를 생각하면 일본 사람들은 그런다잖아요. 한 3일 정도 아프고 가는 것이 가장 좋겠다고 이렇게 생각을 한대요. 그런데 그걸 뭐 마음대로 할 수는 없는 일이잖아요. 그렇지만은 우리 불자님들은 부지런히 부처님 가르침대로 참선을 하셔야 돼요. 금강경, 부처님 금강경은 참선하라는 말씀을 하신 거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금강경에서 여시멸도 무량무수 무변중생 실무중생 등멸도자, 이와 같이 무량무수 무변한 중생을 완전한 열반에 들게 해서 진실로 중생이 없어야 완전한 열반에 든 것이다. 여기서 중생을 우리의 생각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이와 같이 무량무수 무변한 생각을 돌이켜서 생각이 일어난 자리에 들어가서 진실로 생각이 없어야 완전한 열반을 얻는 것이다. 이 문장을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거든요. 그 근거로 제가 그 서산대사 선가구감을 들어줬잖아요. 서산대사 선가구감에 보살 지염염위 중생야, 요염체공자 도중생야, 염기공적자 실무중생 등멸도야. 보살 지염염위 중생야. 보살은 생각, 다만 생각을 중생으로 삼아서 생각의 체가 비었음을 보는 것이 중생을 제도하는 것이다. 염기공적자, 생각이 이미 비어서 고요한 자는 실무중생, 진실로 중생이 없어서 등멸도야, 완전한 열반을 얻는다. 보살 지염염이 중생이야. 보살은 다만 생각을 중생으로 삼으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생각의 체가 비었음을 깨닫는 것이 중생을 제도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얼마나 정확한 설명입니까? 서산대사님이 얼마나 그 후학들이 염려스러웠으면 선가구감에 이 구절을 넣어놨어요. 그런데 해석을 그렇게 안 해요. 이 기가 막힐 노릇이에요. 저 같은 그 한문에 그렇게 박지 않은 사람도 그 문장을 그렇게 새기면 되는데, 그걸 그렇게 안 새기고 희한하게 새겨요. 참말로 기가 막혀, 기가 막혀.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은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내 눈으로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 세상에 서산대사님께서 얼마나 뒷사람들이 걱정이 됐으면 그 문장을 선가구감에 넣어 놓으셨겠냐 말이에요. 저도 이거 우연히 봤어요, 우연히.
수선대사님 선가공 읽다 보니까 이 문장이 나오는데 해석을 이렇게 안 해요? 왜 제가 그 문장을 주의 깊게 봤었냐면은, 저는 이미 금강경에서 여시멸도 무량무수 무변중생 실무중생 등멸도, 이것이 여기 중생이 우리의 지금 깨닫지 못한 유정을 가리킨 것이 아니다, 이런 강한 의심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생각이 말해야 된다. 생각이 돼야 이게 맞는 문장이다. 해석이. 그런 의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문장을 보자마자 바로 확 들어오는 거죠, 눈에. 얼마나 정확하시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은 정말 금강경, 제가 빨리 지금 한국 금강경을 독송을 올려야 되는데, 정말 이거 게을러서 아무튼 제가 되는 대로 올려드릴 테니까 열심히 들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다른 내용이 아니에요. 생각이 일어나면 생각을 돌이켜서 그 생각이 일어난 자리에 들어가라는 얘기예요. 그 방법으로 참선하라는 거예요. 부처님께서는 비파산을 하셨지만 지금 우리는 이뭣고 화두 들고 이뭣고 참선하잖아요. 참구하는 의심을 일으켜서. 그 공부거든요. 그러니까 부처님 2장에 응 여시주 여시항복기심 이와 같이 몸을 내서 이와 같이 마음을 항복받으라. 부처님 금강경 마지막 말씀 뭐라고요? 응작 여시관, 마땅히 여시관을 지어라. 여시관이 비파사나. 지금 우리는 간화선, 이뭣고 참선. 예. 얼마나 정확하냔 말이에요. 그래서 금강경은 부처님께서 2장 처음 시작할 때도 참선해라는 말씀이고, 금강경 마지막으로 설하신, 부처님의 마지막 설하신 말씀은 응작 여시관이에요. 뒤에 이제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 뭐 신수봉행, 이것은 그 경을 옮겨 적은 사람들이 붙인 거예요. 금강경에서 부처님의 마지막 말씀은 응작 여시관이란 말이에요. 마땅히 여시관을 지어라. 마땅히 참선해라 이 말이에요. 부처님 금강경 제대로 보면 얼마나 아주 아름답고 논리가 정연하고, 정말 석가모니 부처님이 아니면 그게 할 수 없어요. 내용이 너무나 아무튼 논리 정연하고 천재적입니다. 천재적. 아뇩다라 삼먁삼보리가 금강경이 처음 나오니까 그거 정의까지 내려주시잖아요. 무유정법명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무유정법을 이름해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라 한다. 무유정법을 깨달음이라고 부른다. 그럼 무유정법이 뭐냐? 무유정법은 어떤 결정된 법도 없는 것. 그건 쉽게 말해서 한 생각도 없는 것. 그것이 바로 깨달음이라 이 말이에요. 얼마나 정확해요. 그래서 금강경은 절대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걸 제대로 설명을 못하니까 어려운 것이지. 금강경이 어렵다. 그러면 그것은 잘못 해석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건 들을 필요가 없어요. 우리 불자님들 절대 아니, 부처님이 이 참선하라는 말씀을 불자한테 하려고 하신 그 설하신 경인데, 그걸 어렵게 말씀을 하시겠냐고요. 절대 그런 게 아니거든요. 생각이 일어나면 생각을 돌이켜서 생각이 일어난 자리에 들어가라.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참선해야 된다. 응작 여시관. 마땅히 여시관을 지어라. 마땅히, 응? 참선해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오늘 이렇게 이제 주변에 가는 스님들이 많다 보니까, 응? 우리 보통 사람들의 바람이랄까요? 소원이랄까요? 좀 부자로 살고 싶잖아요. 부자로. 그런데 그건 이제 부자가 되려면 전생에 이제 복을 지어야 되지요. 그런데 이제 부처님 법 공부하는 데는 그렇게 크게 부자가 아니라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우리 삶, 지금 이 사바세계 인간 100년이 이 천상계에서 보면 한나절, 반나절도 안 된다는 거예요. 어? 그러잖아요. 우리가 볼 수 있는 거, 우리 하루살이라는 벌레가 있잖아요. 하루살이. 하루만 산다 그러잖아요. 정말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럼 이 벌레는 하루살이, 하루가 일생이잖아요. 우리가 봤을 때, 응? 저놈은 하루밖에 안 되지만, 걔는 일생이야. 그게 일생. 어? <laughs> 똑같단 말이에요. 우리 이 삶, 인간 세계 삶 100년이 천상의 반나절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아둥바둥 이렇게, 응? 돈의 노예가 돼서만 <laughs> 살아야 되겠냐고. 응? 이 우리 영원한 마음의 고향, 응? 참 나가 있다니까 그걸 한번, 응? 깨달아 봐야 되지 않겠냐고요. 응? 100년을 살아도 먹고 사는 생활만 100년을 하면 그게 <laughs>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 부자로 살다 죽었던 사람 한번 유언을 한번 봅시다. 잡스, 애플 창립자 스티브 잡스. 이 사람 인생도 파란만장한데 어쨌건 이 사람은 사업으로 성공을 해가지고 억만장자가 됐잖아요. 억만장자가. 근데 이제 갈 때 보면 좀 얼음하게 가가지고, 어? 아이, 그 많은 재산을 처자식한테만 남겨주면 세상에 저는 좀 그게 좀 이해가 안 가더만. 왜냐면 이 잡스가 이 사람이 일본 조동종 스님을 초청해가지고 선을 배웠다 그러더래요, 선을. 그런데 그렇게 유산을 정리하고 하는 거 보면 저는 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왜냐면 이 사람은 아팠잖아요. 자기가 얼마 남지 않다는 걸 알았거든? 그러면 남은 재산을 좀 사회에 유익하게 좀 써주고 가야 될 거 아니야? 그 처자식 몇 사람한테 주면 그 억만금을 그거 어떻게 쓸 거예요? 그 사람 다 쓰지도 못하고. 응?
요즘 뭐 제 유튜브도 이상하게 무슨 광고가 붙어가지고 <laughs> 저는 유튜브 지금 가입도 안 해놨는데 <laughs> 예? 제가 유튜브 하는 것은 이런 자료를 남기려고 하는 거거든요. 광고가 붙어가지고 성가신데, 어쨌건 스티브 이 잡스, 이 사람 아마 이름이 잡스여가지고 평생 일에 파묻혀서 살았던가 봐요. 이름을 젠스로 지었으면 선을 평생 하다 <laughs> 갔을 수도 있는데, 그러고 보면 이름 잘 지어야 됩니다. 자, 이 잡스의 유언을 제가 이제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유언을 한번 봐가지고 제가 약간의 손질을 한 겁니다. 그렇게 아시고 한번 들어주십시오. 잡스 유언. 나는 사업에 성공해서 수천억을 가진 부자가 되었다. 하지만 나에게는 일밖에 즐거움이 없었다. 지금 이 시간 병상에 누워 지나온 삶을 돌이켜보면 그처럼 자부했던 명성과 재산은 곧 닥쳐올 죽음 앞에 빛이 바래고 아무런 의미도 없다. 어두컴컴한 병실의 생명 연장장치에서 나오는 초록색 광선과 윙윙거리는 소리에 죽음이 가까워졌음을 알 수 있다. 이제야 나는 알았다. 삶을 유지할 만큼의 재물만 모으면 더 이상 돈 버는 일과 상관없는 더 중요한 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가고 오고 먹고 싸고 언제나 어디서나 이 몸뚱이를 부리는 주인공을 찾아야 했다. 끊임없이 재물만 추구하면 결국 나같이 뒤틀린 인간이 되고 만다. 삶에는 한계가 없다. 가고 싶은 곳이 있으면 가라. 오르고 싶은 곳이 있으면 올라가라. 모든 것은 마음에 달렸다. 세상에서 가장 비싼 침대는 병상이다. 운전해 줄 사람이나 돈을 벌어줄 사람은 구할 수 있지만 나 대신 아파주고 나 대신 죽어줄 사람은 구할 수 없다. 잃어버린 물건은 다시 찾을 수 있다. 하지만 한 번 잃어버리면 절대로 다시 찾을 수 없는 것이 있다. 그것이 바로 삶이다. 지금 삶의 어느 지점에 있든 결국 시간이 끝나면 우리는 세상이라는 무대에서 인생이라는 연극이 끝나는 날을 맞이하게 된다. 나는 무엇인가? 이 몸뚱이를 운전하는 놈은 무엇인가? 이 먹고, 오, 와우, 오, 와우, 오, 와우. 자, 여기서 이제 oh wow, 이것은 이 잡스가 실제 숨이 넘어갈 때 한 말이랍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이걸 넣었는데 얼마나 진실한지 몰라요. 아주 그 죽음을 앞에 두고 억만장자가 그 자기가 못다한 그 회한이 담겨 있잖아요. 응? 그 주인공을 찾았어야 했다는 그 말을 하잖아요. 어? 가고 오고 먹고 싸고 언제나 어디서나 이 몸뚱이를 부리는 주인공을 찾았어야 했다. 응? 끊임없이 재물만 추구하면 결국 나같이 뒤틀린 인간이 되고 만다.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이 그렇게 힘들게 번 돈을 그냥 그렇게 의미 없이 처자식한테 넘기고 가는 거예요. 결국 처자식도 다 못 쓰잖아요, 그 돈을. 좀 사회에 유익한 곳에 써줬어야지. 지가 그 돈을 가지고 있음으로써 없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 고통을 받았냐 말이에요. 이것도 잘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돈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어도 이게 죄악인 거라, 이게. 응? 좀, 이렇게 회전이 되게 해가지고, 어떤, 좀, 정말, 응? 시급한 사람들, 응? 그런 사람들한테 좀 갈 수 있어야 되잖아요. 어? 생명의 물, 응? 어디 뭐, 저런 아프리카 이런 데는 물이 없어 가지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잖아요. 아, 그런데 우물도 좀 파주고 그러면 얼마나 좋냔 말이에요. 어? 그 식량이 없어 굶어 죽는데 좀 식량 지원도 좀 해주고. 참 이 사람은 왜 그렇게 갔는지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그것도 업이겠죠. 그 좀 주변을 둘러볼 줄 몰라. 어? 본인 말대로 뒤틀린 인간은 뒤틀린 인간이 맞아. 세상에 그런 생각 한번 못하는가 말이야. 아니, 미국 사람들은 이 기부하는 것이 생활화가 돼 있는데 그 문화에서도 어떻게 이런 삶을 살고 가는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정말 안타까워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불자님들은 정말 중요한 것이 뭔가, 그걸 잘 생각해 하셔가지고 나는 왜 이렇게 뭐 가난한가 이러지 마시고, 아, 요즘 뭐 그렇게 뭐 굶어 죽을 정도는 아니잖아요. 우리나라 경제를 이 정도 발전시킨 그런 세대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먹고 참선하면서 남은 인생을 좀 공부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좀 너무 안타까워요. 주변에 보면 60대 가지고 은퇴해가지고도 까딱 잘못하면 자식들한테 지원을 해주다 보면 본인들이 빈털터리가 돼가지고 아주 힘들게 사는 모습을 봐요. 정말 안 됐어요.
아니, 저 사람은 인생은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그 자식 때문에 왜 그 부모가 저런 고통을 받아야 되는가. 저는 참 그런 거 보면 안타까운데, 어쨌건 우리 불자님들은 그런 그 어떤 함정에 빠지지 마시고, 확실하게, 우리 불자님들 노후 준비는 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나이 드셨으면 너무 무리한 일을 하지 마시고 이먹고 참선하시기 바랍니다. 몸 벗고 갈 때는 이것밖에는 없어요. 다른 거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잡스도, 이렇게 이제 이 잡스가 췌장암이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병상에 누워서 고통을 느끼면서 이제 그때서야 이제 생각했겠죠. 이제야 나는 알았다. 삶을 유지할 만큼의 재물만 모으면 더 이상 돈 버는 일과 상관없는 더 중요한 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그 중요한 일이 뭐냐면 나오잖아요. 이 몸뚱이를 부리는 주인공을 찾았어야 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지금 조동종, 일본 조동종 스님을 초청해서 참선을 배웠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리고 언뜻 기록에 인도까지 가가지고 또 불교를 배웠다 그러죠. 그래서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이 그렇게 참선을 하고 그랬으면서 좀 자기는 얼마 삶이 안 남았다는 것도 알았잖아요. 그럼 좀 주변 정리를 좀 잘했으면 좋은데, 주변 정리라는 게 결국 유산 정리잖아요. 본인이 그렇게 힘들게 벌었으면 자기가 좀 의미 있는 데 써가지고 복을 좀 짓고 가야 될 텐데 그걸 다 처자식에게 넘겨준 거 보면은 제가 좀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이거 잡스유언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한번 우리 보살님들도 자주 들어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잃어버린 물건은 다시 찾을 수 있다. 하지만 한 번 잃어버리면 절대로 다시 찾을 수 없는 것이 있다. 그것이 바로 삶이다. 지금 삶의 어느 지점에 있든 결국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세상이라는 무대에서 인생이라는 연극이 끝나는 날을 맞이하게 된다. 얼마나 멋진 문장이에요? 문장 잘 썼어요. 제가 많이 손을 본 거예요, 지금 인터넷 돌아다니는. 이거 나는 무엇인가? 우리 불자님들은 이 나는 무엇인가 이 공부를 하면 잡스 인생보다 훨씬 훌륭한 인생이 된다니까요. 돈만 뭐 하겠어요? 자기가 다 쓰지도 못할 거. 그래서 혹 이 영상을 시청하는 불자님들 중에 좀 여유가 있다 그러면 주변을 좀 살펴보십시오. 주변. 주변을 살펴봐서 정말 필요한 데 있으면 조금 더 써주시고, 그런 게 좋습니다. 자식을 위해서도. 그렇게 부모가 복을 지으면 자식이 다 받거든요. 자식을 직접적으로 돈을 도와주지 말고 음덕을 쌓으시면 그 복은 자식이 받습니다. 오늘 좀 횡설수설한 것 같은데 <laughs> 네, 우리 불자님들 이 삶을 돌아보면 정말 오래 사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응? 참선을 이먹고 참선을 오래 한 거. 나는 무엇인가? 나는 무엇이란 말인가? 지금 보고 듣고 있는 이놈은 뭐란 말이에요, 이거? 이 텅 빈 알아차림, 그 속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